네, 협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반론을 제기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이 먼저 찬성편의 주장에 대해 3분간 반론 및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찬성 측은 반대 측의 반론을 들은 후 1분간 질의에 대해 답변 혹은 반론을 펼칠 수 있습니다.
네, 그 찬성팀의 그 반박으로 그 잔반 검사를 한다 해도 잔반량이 줄어든다는 근거가 없습니다.
이제 수성초보다 우리 학교가 이제 더 잔반량이 많다고 했는데 다른 학교를 이제 수성초 하나만의 기준으로 했기에 다른 학교 이제 수성초 말고 또 다른 학교에는 이제 그 경우가 다를 수도 있기에 수성초 하나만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명확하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적으면서 들어야 되겠죠. 반박하셔야 돼서.
그리고 꼭 음식을 남기는 이유가 우리 통계조사에 보면 편식 때문도 있지만 뭐 다른 것도 있으니까 차라리 자율배식 같은 제도를 시행하거나 학생들이 선호하는 메뉴로 바꾸면 우리 학교 잔반 쓰레기 양이 더 줄어들지 않을까요?
반론이 끝나셨습니까?
네.
이번에는 찬성
잠깐만. 끊고.
이번엔 찬성 측의 반박이 있겠습니다. 1분 동안 반박해 주십시오.
반대 측에서 도현이가 주장한 것에 반박하겠습니다. 도현이는 자율배식을 하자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자율배식을 한다면 학생들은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필요한 단백질이나 철, 칼슘 등이 우리 몸에 한 가지라도 부족하다면 영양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율배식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박이 끝나셨습니까?
수성초 말고 동일초도 있었잖아. 그런 거 얘기 안 하나?
저 하늘이의 의견에 반박하겠습니다. 하늘이는 그 수성초만으로는 우리 학교가 잔반이 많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주신 통계에 따르면 동일초도 저 전교생 수가 473명 정도 되고 그 잔반 처리양이 약 42만 정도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학교의 그 양도 저희 학교보다 3배 가량 더 적기 때문에 저희 학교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초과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반대편의 주장에 대해 3분간 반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편은 첫 번째 근거로 다른 학교에 비해 급식이 맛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급식표를 보시면 모든 영양사 선생님께서 최대한 영양소를 골고루 섞어서 많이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도록 메뉴를 짜셨습니다. 하지만 학생들도 많이 맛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급식 선생님들도 많이 맛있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터에 버섯을 볶는다거나 아니면 눈속임용으로 탕수육에 버섯을 넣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영양사 선생님들이 저희의 영양을 챙겨준다고 노력을 하신다면 저희도 한 번씩은 먹어보고 다 남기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요? 두 번째 근거로 인권 침해가 있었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식판을 검사하는 것은 자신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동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식판 검사를 하지 않게 된다면 편식을 하게 되는 애들은 오히려 더 편식을 하게 되고 곧 영양 불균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영양 불균형으로 이루어지면 자신의 몸 상태가 나빠집니다. 그렇게까지 자신의 건강을 혹사하면서까지 인권을 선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영양사 선생님들이 먹어서 일부 억지로 먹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권유의 몫인데 그 정도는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는 배움의 곳이기 때문에 그 잔반검사 또한 교육의 일부이기 때문에 잔반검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찬성 측의 반론이 끝나셨습니까?
아니, 이제 하답이.
저는 점심시간 교육이 타당하지 않은 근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점심시간은 밥을 먹고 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점심을 제대로 먹지도 않고 놀기 위해서 급식 잔반을 버리는 것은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밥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 영양소 섭취가 부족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점심시간에 밥을 골고루 먹고 노는 것을 줄이는 것은 어떨까요?
반론이 끝나셨습니까?
네.
이번에는 반대 측에서 이 질문과 반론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답변을 할 말이 없으십니까?
한번 그 얘기.
일단 다시 5분 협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면 이게.